오 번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에프엑스는 다음 두 조건 만족합니다. 에프엑스는 연속이에요. 함수라 했으니까 함수다. 그런갑다. 정수 n에 대해서 이엔, 짝수는 일이고요. 홀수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모든 정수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보기에 있는 대로 고르세요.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노란색 영부터 해볼까? 영, 일, 이, 삼, 사, 오. 짝수는 일이랬으니까 여기, 홀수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직선이라는 보장은 없어요. 곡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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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엔 짝수 다음에 홀수, 그 다음에 홀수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 올라간다, 내려간다, 뭐 이런 그림이겠다라는 정도. 그 다음에 함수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맞는 말이죠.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존재 안 한다. 맞아요. 닫힌 구간 일, 이에서 일이고 이다. 닫힌 구간 일, 이에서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값은 일이다. 어, 이거는 어떨까? 맞을까 틀릴까? 연속이라고만 되어 있지 직선으로 이쁘게 형태다 이거는 아니고, 예를 들면 이런 함수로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지 않다라는 보장이 없는 거겠죠. 그래서 최대값 일이라는 건 모르겠습니다. 얘는 틀린 것 같아요. 연속이란 말만 했으니까. 자연수 m에 대해서 에프엑스 영은 열린 구간 영에서 이엠에 적어도 적어도 이엠. 자, 영에서 일 사이에, 영에서 일 사이에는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무조건 실근 한 개 가지죠. 영에서 일에서 이 사이에도 한 개 가지겠죠. 그럼 구간 일마다 한 개씩 적어도 가질 거 아니야. 왜 부호가 반대니까. 그렇다면 영에서 이엠이니까 적어도 이엠개를 가진다. 그럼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에요. 그건 맞는 말입니다. 끝. 이렇게 해서 기역, 디귿. 뭘 선택했지 근데? 니은을 맞다고 한 건가?